와, 이런데 뭐 한 칠십 평에서 살면 너무 좋겠다 이 생각 들지만 그런 데는 잘 안 올라요.
네.
앞으로 집값 오 년 더 하락한다. 근데 오히려 그렇게 반등한 곳이 안전한 곳이라는 거.
아, 오히려 오른 게, 비싸게 오른 게 오히려 안전한 곳이다.
맞습니다. 네.
자, 작가님, 그 부동산에서 좋은 매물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좀 피해야 될 매물, 뭐 위험 매물, 뭐 이런 것도 있다면서요?
네.
뭐 그런 종류가 좀 있나요?
너무 많죠.
아, 그래요?
네.
어.
오억 이하인 매물들.
아, 오억 이하.
네.
음, 아파트 기준으로 봤을 때, 서울 아파트, 수도권 아파트 기준으로.
맞습니다. 네. 네. 현재 물가 수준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오억이 안 되는 것들은 조금 상승 여력이 좀 부족하거나 상품 가치가 많이 떨어지거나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음, 음. 네. 제가 보니까 어, 택지지구인데, 저 어, 어디 택지지구는 어, 신축, 신축 아파트 비슷한데 삼억 되더라고요.
맞아요.
예, 팔사가.
많아요, 그런데. 네.
예.
그런 곳들 피하셔야 됩니다.
아, 피해야 되나요?
네.
어, 오히려 참 거기서 살면 진짜 좀 평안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
네, 저도 가끔씩 와, 이런데 뭐 한 칠십 평에서 살면 너무 좋겠다 이 생각 들지만 그런 데는 잘 안 올라요.
네.
음. 뭔가 좀 뭔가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시세라는 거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네. 또 위험한, 위험한 거는 인구 감소가 아니라 인구 소멸되는 곳들이 거의 소멸 수준이거든요.
음. 감소지역. 음. 음.
그런 곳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지방 소도시들 이런 데 좀 주의하셔야 되고, 그래서 지방을 보실 때도 <clears throat> 그 거점 도시들은 그래도 괜찮은데 음.
음. 네네.
나머지 그 거점과 거점 사이에 있는 곳들, 음. 이런 곳들은 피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광역시도 보면 뭐 울산 빼고는 대구, 부산 아직도 많이 하락하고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
네. 언제쯤 좋아질까요?
어, 과거에는 수도권하고 지방하고 좀 따로 움직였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게 좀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수도권이 너무 많이 올라 버렸을 때 그때는 좀 분위기가 그 지방으로 갈 것 같아요.
네.
광역시로 갈 것 같은데 음. 광역시에서도 핵심 되는 곳들은 많이 반등했어요.
아,
네, 뭐 대구의 뭐 수성구, 울산의 뭐 문수로 쪽, 부산의 뭐 해운대나 뭐 동래 쪽, 이쪽은 반등을 많이 했습니다.
수성구. 음, 그렇군요.
근데 오히려 그렇게 반등한 곳이 안전한 곳이라는 거.
음.
그래서 내가 아파트를 살 때 음. 이게 좀 투자 여력이 좀 있는 건가를 볼 때는 음. 살짝이라도 V자 모양을 그리고 있는 거야 돼요.
음.
나이키 그래프라든지 뭐 이렇게 완전 V자라든지 이 정도는 있어야 아, 이거는 남들 올라갈 때 나도 올라가는구나, 음.
음.
이거를 입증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급매물이라는 얘기를 들으면 우리가 기회가 조금 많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사실 기회라는 게 언제가 좀 좋은 기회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앞으로 집값 오 년 더 하락한다.
아, 그런 말이 나올 때?
이런 말 나올 때, 네.
아.
네. 하락을 이미 조금 하고 있는데 음. 앞으로 오 년 더 하락한다. 음. 이 정도 말이 나올 때가 좋은 기회죠.
아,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네, 네.
음.
사실은 막 오 년까지 하락하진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정도 말이 나올 때가 좋은 음. 기회이긴 하죠.
네. 자, 그러면 바로 아낌없이 주는 희구 상담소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댓글 사연부터 한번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비 신혼부부 사억 중반으로 이십 평대 갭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남편 직장은 왕십리이고 저의 직장은 시청 쪽이에요. 자, 세 개를 골라주셨네요. 왕십리 삼성, 답십리 두산 위브, 신동아 리버파크 중 어디가 좋을지 모르겠어요. 작가님의 어드바이스 간절합니다. 자, <laughs> 이 세 군데 어디가 좋나요?
이건 생각보다 좀 빨리 나왔습니다.
어, 그런가요?
네. 신동아 리버파크에 한 표 드리겠습니다.
아, 어, 우리 작가님이 이렇게 딱 바로 픽해 주시는 거 좀 쉽지 않은데. 이유가 있나요?
<laughs> 일단 주변 여건 음.
<laughs> 이유가 있나요?
같은 걸 봤을 때 네. 그 왕십리 삼성 같은 거는 왕십리역이랑 가까운 것처럼 음. 보이지만 사실은 노후된 빌라로 둘러싸여 있고 음. 뒤에 그런 축산업단지, 네, 그런 마장동 그쪽에 있어서 어, 생활 여건이 그렇게 막 그렇게 썩 좋다라고 음. 말씀드리기 어렵고, 무엇보다 거래가 별로 없어요. 거래가 별로 없어서 일단 제외시켰고, 답십리 그 두산 위브도 뭐 괜찮지만 여기도 역과에 가는 길이 빌라촌을 이렇게 지나가야 되고, 네, 그런 점, 그리고 뭐 주변 개발이 어느 정도 다 끝났다는 점. 근데 신동아 리버파크는 언덕에 있고 네. 구축이긴 하지만 음. 그래도 주변 어떤 개발 호재 같은 것들, 그리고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는 어떤 균질성, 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신동아 리버파크 한 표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제 노량진 뉴타운이 다 개발이 되다 보면 그 대장 아파트들의 가격이 오르면서 같이 따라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거죠.
네. 네.
네. 자, 신동아 리버파크에 한 표를 주신답니다. 자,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용산에 이십사 년 된 구축 아파트에 거주 중인 맞벌이 부부로 초등학생 아들을 키우고 있는 세 식구 가족입니다. 현재 세후 월소득은 약 천이백만 원이고 이천십오 년도에 오억에 산 집은 현재 시세가 약 십이억 원입니다. 어휴, 축하드립니다. 자, 면적은 이십오 평형이며 리모델링이 추진 중이지만 확정된 건 없습니다.
몇 년간 집값이 오르지 않으면서 갈아타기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아이 교육 여건을 고려해 학원 인프라가 더 나은 지역으로 이사하고 싶고 삼십 평대 신축 아파트에 대한 관심도 있습니다. 다만 투자 가치가 있다면 구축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는 남편과의 입장 차이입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성장 가능성이 큰 곳으로 옮기고 싶지만 남편은 용산 개발 호재가 남아있으니 좀 기다리자 라고 합니다. 또 하나의 제안은 전월세를 살면서 강남, 서초, 잠실, 이촌 등 상급지를 매수하자는 것이지만 그럴 경우 십억 이상 대출이 필요해 부담이 큽니다. 최근엔 지인의 송파 분양 성공 사례를 들으며 조급함이 더 커졌습니다. 현재 감당 가능한 대출은 사에서 오억 정도이고 매수 가능 범위는 십육에서 이십억 정도입니다. 지금 갈아타는 게 맞을지 기다려야 할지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자, 이런 말씀을 주셨네요.
네, 일단 갈아타는 게 맞아요.
음, 갈아타는 거?
네.
음,
어, 용산에서 십이억대라면은 상당히 저렴한 편에 속하고, 네, 갈아타기 하는 게 맞고, 그리고 첫 번째는 지인 송파 분양 성공 사례를 듣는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조급함이 커졌다.
네네.
이런 마음은 좀 내려놔야 됩니다.
음, 음,
귀를 좀 닫을 필요가 있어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주변 사람이 어떻게 해서 막 마음이 흔들리거든요.
음, 네네.
네, 그거는 어, 별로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주변의 그 사례들을 좀 내려놓고 내가 현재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면 좋겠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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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일단 뭐 전월세 살면서 강남 여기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한다는 건데 이거는 실거주 요건이 있기 때문에 사실 불가능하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네, 이 남편분이 지금 용산개발 호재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음. 음. 네.
근데 이 십이억 정도 되는 아파트에는 호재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음. 이 용산이 개발되면 호재가 받을 곳은 이촌동, 그리고 여의도, 그 다음에 마포 쪽, 그리고 뭐 서대문구의 아현동 쪽, 이쪽이 호재지 약간 애매한 구축단지들은 호재를 잘 못 받아요.
음. 음.
네, 그래서 호재가 아니라는 점 내려놓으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십억 정도 보셨으면은 이촌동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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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촌동?
네, 강촌, 코오롱 뭐 이런 것들 너무 좋죠.
음, 음,
네, 이쪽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음. 아, 강촌 코오롱 이십억으로 지금 이촌동으로 바로 가는 게 낫다.
네, 네, 네.
자, 근데 또 이분이 또 뒤에 실거주 갈아타기로 고려하는 곳이 광진구 구축, 고덕 쪽 학원가 신축을 보고 계시다고 그래요.
음. 네.
요거, 요건 좀 어떤가요?
저는 고덕에 한 표 드리겠습니다.
고덕에?
네.
음.
왜냐면 상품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네.
이 광진 구축이 음. 주차 대수가 막 영 점 몇 대거든요.
음.
그래서 <laughs> 너무 힘들고, 어, 물론 위치만 보면은 광진이 더 좋긴 하죠. 막 이 호선, 오 호선 끼고 있고 뭐 한강 가깝고 매우 좋긴 하지만 어, 이쪽 고덕 쪽은 구 호선 연장 호재도 있고, 그리고 아파트 상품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음, 실거주 만족도가 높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시세 상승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 고덕 쪽을 보실 때 어, 구 호선에서 너무 멀지 않은 네, 그쪽 단지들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약간 구축인데 이 정도 가격대면 그래도 목동에 목동 신시가지 단지도 잘하면 try가 될 것 같은데요. 요즘 좀 많이 올라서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어, 근데 목동은 이십억이 넘었죠.
음.
넘어가지고.
넘었죠.
<laughs> 네.
네, 약간 작은 평수로.
아니, 작은 평수로 가야 돼요. 방 두 개짜리로 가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기엔 좀 불편하니까 세 개짜리로 봤을 때 목동으로 가면 다시 너무 좋긴 합니다.
네네네. 네네. 음. 음.
근데 목동은 조금 네.
네. 음. 아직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왜냐면 학원가를 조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딱 보니까 이 어머니 같은데 어머니의 마음이 저는 느껴졌어요.
어. <laughs>
<laughs> 애 교육을 지금 시키고 싶은 거야. 왜냐면 용산에 살면 이촌동에 만약에 살면 이 학원 다니기가 좀 없어요.
맞아요. 네. 네. 불편하죠.
그래서 보통 대치동이나 이런 게 이제 픽업 샌딩을 하거든요.
불편하죠. 네. 네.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이 목동, 네.
음, 그러면은 또 같이 보면 좋을 곳은 방이동 쪽입니다.
방이동 쪽, 아 그렇죠.
네.
송파구 방이동.
네, 방이동 쪽이 또 학원가도 잘 되어 있고 학군도 괜찮고 해서 송파 래미안 파인탑, 네, 여기가 지금 이십 평대가 한 십칠, 팔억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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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인탑, 음, 아 그렇죠. 네, 네네네.
네, 그 여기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송파 파인탑은 정말 마곡처럼 그 낮은 단지에 고즈넉하기 좀 그렇더라고요.
네, 맞아요.
가격대가 막 이렇게 막 불붙지 않은 것 같아요. 신기하게.
여기가 그 마포랑 비슷하게 흘러왔거든요. 음. 근데 지금 마포는 튀어갔고 얘는 생각보다 완만하게 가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곳이 더 기회라고 봅니다.
아, 오히려 같이 나중에 갈 수 있다.
네. 네.
그럼 이게 바로 위례 신도시랑 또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위례 신도시랑 파인탑 둘 중에서 고르라면 파인탑이 훨씬, 아, 위치적으로.
파인탑이 훨씬 더 상급지죠. 네. 네.
음.
여기는 뭐 잠실 여고 막 이렇게 끼고, 잠실 여고가 되게 서동학군이라서 또 방이 학원가도 워낙 가깝고, 그래서 삼 호선, 뭐 팔 호선 이렇게 이용할 수도 있어서 또 지리적인 장점도 괜찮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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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골라주셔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우리가 뭐 어머니의 마음처럼 뭐 학원가를 또 원하긴 하지만 또 이 남편분 투자 가치를 또 원할 거예요.
음. 네.
오를 곳.
네.
네. 자, 용산 이촌동의 강촌 코오롱을 고를 것인지, 아니면 고덕 신축을 고를 것인지, 아니면 방이동의 파인탑을 고를 것인지. <laughs> 자, 세 개 중에 하나 가실까요? 목동도 하나 갈까요?
아, 목, 목동.
목동도? 자, 목동 약간 소위 목동.
어, 목동 소형 평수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너무 거주가 좀 힘들어서.
네네. 음, 힘드니까, 힘드니까.
예.
제, 그럼 목동은 제거, 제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촌동과 고덕 신축.
예.
자, 방이동 파인탑.
어, 전 투자로만 본다면 이촌동에 한 표.
이촌동, 고촌.
네.
리모델링 호재도 있고.
리모델링은 좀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그냥 그 입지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뭐 몇 개 안 되는 입지라서, 그리고 그 앞에 뭐 한강맨션 이런 것들이 또 뭐, 예, 하면은 또 약간 수혜를 또 받거든요.
음. 아, 네네. 음, 음, 신축이 될 거니까. 음. 아, 네네. 이 중에서는 강촌 코오롱이 낫다.
네.
고덕 신축으로 가는 건 좀 아깝지 않나요? 저는
어, 좀 괜찮다고 봐요. 이렇게 신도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음. 여기가 학교가 또 꽤 괜찮거든요. 음. 특히 한영고, 뭐 배재고, 한영외고 이런 좋은 학교들이 다 몰려 있다 보니까 어, 괜찮습니다. 근처에 그 제이와이피도 생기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쪽에 또 호, 호재가 있죠.
그래서 <laughs> 제이와이피.
<laughs> 제이아이피 호재. 네, 구호선도 가고.
네.
근데 이게 제가 요 사연을 저도 한번 미리 봤는데, 그 이십사 년 된 용산의 구축 십이억 오구 제가 한번, 한번 봤어요.
네.
아파트가 용산에 많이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왠지 느낌에 그 트럼프 월드, 그 한강 대교 바로 넘어가면 트럼프 월드 바로 옆에 있는 그 나홀로 아파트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니면 후암동 쪽인데 그쪽 정도면 이촌동이랑 실은 거리가 예, 가깝죠.
음. 가깝죠. 네. 근데 지금 현재 시세가 이 정도고, 이 정도면 사실은 거의 뭐 성북구 삼십 평대 시세거든요. 음. 그렇게 좀 좋진 않다 봐요.
아, 일단 가격대에서 가치가 일단은 투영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네. 네. 네.
그럼 한번 그 정리 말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학원가 이런 거는 조금 내려놓고 투자로만 본다면 저는 이촌동에 한 표를 드리겠고요.
음, 음, 음,
그리고 학원가와 그리고 어느 정도 그 투자 가치 같이 봤을 때는 어, 송파 있는 송파 래미안 파인탑.
음. 아, 파인탑이요?
네.
오히려 고덕 신축 안 가고, 음, 송파 파인탑.
네. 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고덕에 있는 신축 단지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하네요. 어, 원래 이렇게 의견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실은 쉽지 않거든요.
<laughs> 아,
왜냐면 이 유튜브 영상이 남아요. <laughs> 나중에 작가님 옛날에 이런 말씀 해주셨잖아요. 막 이런, 예, 이런 거를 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실은 공개석상에서 이런 어떤 뭐가 좋다 이렇게 좋다라고 얘기하는 게 좀 쉽지가 않은데, 또 이런 부분을 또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또 이런 구독자분들은 이런 게 좀 원하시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의견은 또 의견이니까 각자 상황에 맞는 이런 의사결정을 좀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을 희구롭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희구, 매주 수요일에 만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